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 육 절 한 절 말씀입니다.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어, 예레미야는 선지자 중에서도 참 힘들고 어렵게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우선 국가적인 큰 위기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로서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 어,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무너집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바벨론이라는 당대 최강국에 의해서 위협을 받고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나라가 망했다, 나라가 무너졌다라는 아픔과 슬픔은 견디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영적으로 멀어져 갖고 실제적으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그리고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로부터, 같은 백성인 유다 민족으로부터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핍박을 당했고 큰 곤란에 처했고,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도벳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도벳의 하나님의 말씀 선포한 직후에 다시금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때 선포했던 말씀을 선포했던 장소가 예루살렘 성전 뜰입니다. 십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시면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예루살렘 성전 앞에 서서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가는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진노를 이 성읍과 이 촌락, 곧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서 모두 다 쏟아 부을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유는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들의 목이 곧아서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평가는 목이 곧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목이 곧은 백성들, 이 말을 듣고 싶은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드리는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예레미야의 마음은 담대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예레미야의 말씀을 들었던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 바스훌이 그 말을 듣고 아니나 다를까 곧장 반응합니다. 이십 장 이 절에 보시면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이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다. 여러분, 이 구절을 가만히 보시면 그 속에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들이 목이 곧을 받아, 목이 곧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 제사장 바스훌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목이 곧지 않은 예레미야에게 목이 곧은 바스훌이 나무 고랑을 채워서 꼼짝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아마 바스훌이 의도적으로 그 말을 한, 이렇게 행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듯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감옥에도 갇히고 매도 맞고 쇠고랑도 차고 심지어 자기 동족, 자기 고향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한 적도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목이 곧은 백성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 예레미야의 목을 물리적으로 곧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이십 장 삼 절에 보시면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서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바스훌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빔이라 하시느니라. 바스훌이라는 말은 평화, 평화롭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 평화롭다는 이름을 마골 밋사빔, 두려움이 사방에 둘러싸여져 있다, 그러한 이름으로 바꾸어 버리십니다. 지금은 평화롭고 성공하고 모든 것을 가진 듯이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간에 사방팔면으로 두려움이 임할 것을, 공포가 임할 것을, 하나님의 심판의 두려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이 그를 에워쌀 것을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바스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는 이해되어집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때렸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선지자의 목에 고랑을 채웠습니다. 정면으로 하나님을 거역했고 정면으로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목이 곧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스훌은 그 말씀을 선포한 예레미야에게 목을 물리적으로 곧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대항을 했습니다. 심판받는 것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스훌뿐만 아니라 그 다음 또 다른 사람도 심판을 하십니다. 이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된 예언을 듣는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바스훌뿐만 아니라 바스훌의 거짓 예언을 들은 그의 친구들 역시도 똑같은 하나님의 심판과 똑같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는 겁니다. 바스훌의 친구를 어떻게 정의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바스훌과 그의 거짓된 예언을 듣는 사람들. 이들이 실제적으로 예레미야에게 해를 끼친다든지 예레미야에게 악을 행했던 것이 아닙니다. 바스훌의 거짓말을 들었고 그 거짓말에 동의하고 그 거짓말 편에 서 있었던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거짓말에 듣고 그 거짓말에 동조하고 그 거짓말에 함께하고 실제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듣고 동조하고 거짓에 함께하는 것, 그것까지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어, 동성애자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자매인 레이첼 깁슨 자매가 쓴 어, 책이 Born Again This Way, 나는 이렇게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참 인상적인 문장이 있었습니다. Our culture sings that we are born this way as if that settles the matter, but I am born again. 세상은 우리가 이렇게 동성애자로 태어났다라고 노래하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나는 다시금 거듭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른 모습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거짓인가 정확하게 분별하고 그것에 대해서 사랑 안에서 진리로 선포하는 것. 세상의 거짓말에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거짓말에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거듭났기 때문에 그 거짓말에 함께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거짓인가 분별을 하고 그 거짓에 대해서 아니라고, 나는 예수 안에서 이렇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고, 나는 예수 안에서 새롭게 거듭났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담대함으로 세상의 거짓에 대해서 동조하지 않고, 세상의 거짓말에 동의하지 않고, 세상의 거짓말에 함께하지 않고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담대함이 그러기에 필요합니다. 그 담대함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세상이 주는 거짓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동조하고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거기에 대해서 당당하게 아니라라고 답할 수 있도록 세상의 거짓말에 따라서 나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따라 이 땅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드는 그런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밤 여덟 시에 월요 저녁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부흥의 바람이, 성령의 바람이, 성령의 부흥의 파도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밤 여덟 시에 어, 월요 저녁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부흥의 파도를 사모하며 또 부흥의 파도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우리 손 들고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다 함께 손 높이 들고 주님의